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SCA가 제안하고 있는 커핑 프로토콜과 이제 우리에게 조금 해석을 해야겠죠. 우리한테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로스팅을 평가하려고 그래요. 내가 로스팅한 결과물을. 그럼 중요한 거는 맛이죠. 최종적으로 내 앞에 놓여있는 컵의 맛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로스팅이 꼭 8분과 12분 사이에 일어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종종 이제 몰라요. 저 어떻게 배웠는지 잘 모르겠지만 모든 커핑을 할 때는 막 내가 커핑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는 7분 만에 로스팅이 된 거라서 커핑을 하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도 된다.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지 말고 7분이 전에도 되고 13분 넘어가도 되죠. 내가 그냥 그 로스팅을 맛보고 싶다는 건데. 그리고 tipping이나 scorching 같은 경우도 뭐 안 일어나면 좋겠지만 내가 그 커피가 맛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할 때는 나든 말든 뭔 상관이에요. 그죠? 그리고 제가 피드백을 하나 받았어. 좀 말을 좀 친절하게 하래. 제가 말이 조금 안 친절한가요? 안 친절해요, 동건 씨? 친절하죠? 그러니까 충분히 친절하구만. Water quenching은 평소에 우리 잘 하지 않지만 아무튼 사용하든 안 사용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밀폐 용기에 보관할 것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내가 밀폐 용기에 보관하지 않은 커피를 맛보고 싶어. 그러면은 무엇더라 집어넣어요. 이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해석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색도 측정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색도 측정을 이때 하라고 하는 이유는 로스팅이 끝나고 난 직후에도 색도는 계속 변해요. 왜냐면 여전히 뜨거운 곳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화학 반응이 사실 끝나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색도가 조금 더 짙어져요. 로스팅 직후보다. 뭐 경험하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고, 뭔가 난 잠깐 체감상 그랬었는데 이제 제가 말했으니까 아 그런갑다 뭐 하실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라인딩인데요. 그라인딩은 약간 어려워. 왜 어렵냐면 여러분들이 모두 다 똑같은 그라인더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똑같은 그라인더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영점이 다르죠. 날의 상태가 다 다르고, 그러다 보면은 이 규정을 맞추더라도 커피 맛이 다 달라져요. 이 840 마이크론 정도면은 진짜 비교하기 어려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왜 이렇게 규정을 해놓은 이유는 수율 때문에 그래요. 너무 굵게 분쇄를 하면은 성분이 빠져나오질 않아. 그러니까 분쇄도를 최소 이 정도 정도는 해줘라 라고 하는 거고요. 이것보다 가늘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수율을 측정하는 장비가 있다면 그러면 커핑 환경을 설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커핑을 하고 나서 그 커핑 추출된 결과물을 가지고 농도라든지 농도를 측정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커핑하고 있는 방식이 지금 적정한 수율과 농도를 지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면 좋아요. 만약에 농도가 지나치게 낮다든지 수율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런 분쇄도를 가늘게 조정을 해야겠죠. 근데 이거는 한 번만 하면 돼요. 장비가 없으면은 누구한테 빌려가지고 그거 한 번 하면 됩니다. 물에는 어떤 이치도 나서 안 되고 TDS는 125에서 175 사이여야 된다라고 하는데, TDS에 대해서 모르는 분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TDS는 Total Dissolved Solid, 그러니까 물 속에 녹아있는 용존 고형물을 말합니다. 물 속에 어떤 물질들이 녹아있냐 이런 건데, 125 ppm에서 175 ppm 사이여야 된다. 즉 물 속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이온들이 이 정도 농도는 돼야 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저걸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있는 물은 그 수도 자체가 대부분 100 ppm 미만이에요. 100 이하예요, 우리는 이미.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지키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지네 나라에 맞춰서 한 거겠죠. 우리는 우리 환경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TDS라는 거는 제가 올린 영상도 뭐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물은 안에 TDS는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만 말해주는 거지 그 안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는 말해주지 않고 있죠. 그렇죠? 예를 들어 TDS가 똑같이 100이더라도 똑같은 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물은 제가 지갑은 지금 없는데 제 지갑에 지폐가 10장 들어있어요. 많아요, 적어요?
많아.
그거 모르는 거잖아요. 아, 그게 그 100만 원짜리 수표일 수도 있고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게 1,000원짜리로 10장일 수도 있겠죠. 코인 노래방 가느라고. 그쵸? 아, 얼마 전에 사격을 하러 갔다 왔어요. <clears throat> 사격 해보셨어요? 아, 안 해보셨어요? 군대 안 갔다 오셨어요? 괜찮아요. 여기 촬영하시는 분은 몰라요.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모르니까. 같이 가신 분이 있었는데, 그때 같이 가신 분 여자분이셨는데 잘하더라고. 와, 저는 총도 쏴봤는데 총도 안 쏴보신 분이 막 다 맞추더라고. 하나 빼고. 아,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 거예요? 지인 해보셨어요?
네.
아, 잘하세요?
아니요.
잘 못해요?
네.
아, 기가 막히더라고. 근데 갑자기 왜 이 얘기가 나왔지?
시가.
아, 모르잖아요. 모르잖아요. 그쵸? 얼마나 들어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너무 절대 저는 전혀 여러분들이 신경 쓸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다만 <clears throat> 이건 중요해요. 물에 어떤 이취도 나서는 안 된다. 이건 중요해요. 왜냐면 이제 물마다 이제 물은 너무 어려워요. 저도 지금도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요. 저도 아직도 어떤 확실한 결론을 내리지 못했고 지금도 계속 바뀌어요. 옛날에는 이럴 거라고 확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그게 다 무너져 있는 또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분명히 어떤 물들은 적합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저는 이제 세종시에서 왔는데 저희 사무실은 물이 너무 안 좋아요. 저희 집은 또 엄청 좋아요. 세종시인데 똑같은. 걸어가지고 10분도 안 걸리는데 저희 집은 엄청 좋아요. 진짜 맛있어. 근데 사무실 물은 너무 안 좋아. 그래서 그냥 생수를 사다 써요. 근데 측정을 해보면은 그렇게 높지도 않고 TDS가 높지도 않고 근데 굉장히 탁하고 좋지 않은 맛이 나요. 그래가지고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생수 써. 아무튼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커핑 스푼에 대해서는 뭐 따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cupping 과정을 보면은 뭐 원두도 뭐 이렇게 저렇게 쓰라 뭐 하는데 뭐 이건 잘 지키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이 얘기는 하나 합시다. 왜 1대 18을 사용하는가? 커피가 추출되는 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농도 차이에 의한 확산 현상이라고 설명을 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 공간 안에 미세먼지가 가득해요. 그리고 이 문 바깥쪽은 깨끗해요. 제가 이렇게 문을 딱 열었어요. 그러면 먼지가 어떻게 이동해요? 이쪽에서 일로 이동하겠죠. 왜 이쪽에 있는 먼지들이 나머지가 일로 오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아주 작은 조금 조금 있을 수 있겠죠. 그 친구들이 왜 안 들어오고 얘네가 나가냐고요. 농도 차에, 이게 이제 농도 차에 의한 이동이에요. 여기는 농도가 높고 이쪽은 농도가 낮으니까 농도는 항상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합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커피 원두는요, 굉장히 진한 친구죠. 원두 자체는 성분이 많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거기다가 물을 뿌렸어요. 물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죠. 그러면 커피 원두는 굉장히 농도가 짙은 상태고 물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커피가 물 속으로 자기의 성분들을 이동시키는 거예요. 이런 원리에 의해서 추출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확산인데, 근데 침출을 하게 되면은 새로운 물이 없어요. 계속 안에 여러분들 침출할 때는 물 자체에 계속 뭔가 쌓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원두가 자기 거를 내놓지 않는 순간이 와요. 그래서 침출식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가더라도 많은 성분을 뱉어내지 못합니다. 반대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브루잉이라든지 흔히 말하는 여과식 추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새로운 물이 들어가죠. 계속 깨끗한 물이 들어가요. 그러면 아무리 그 원두가 저는 더 이상 가지고 있는 게 없는데요 하더라도 새로운 물이 들어가면 나는 하나도 없어. 물이 그러지 않았겠어요? 나는 하나도 없어. 그러면 이제 원두가 자기 조금만 가지고 있어 다 내놔요. 뭔 말인지 납득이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 그림을 그리면은 좀 이해가 될 텐데. 그래서 침출식을 할 때는 비율을 좀 높여야 돼요. 물의 양을 늘린다라는 거는 그만큼 원두로부터 자, 보자, 오케이, 됐어, 됐어. 집중! 보세요. 원두가 현재 원두 농도 100%, 물이 딱 빵이죠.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원두에서부터 성분이 물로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띵 됐죠? 이런 추출을 멈춰요. 왜냐면 농도 차이가 안 나니까. 커피가 가지고 있는 거랑 물이 가지고 있는 거랑 양이 똑같기 때문에 이동을 안 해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추출을 우리 일반적인 여과식은 이런 느낌이에요. 봐봐요. 물을 뿌려요. 띵, 띡 됐죠? 그럼 그 친구는 이제 빠져나가고 새로운 물 또 띵, 또 빠져나가죠? 그 다음에 또 다시 새로운 물 띵, 띵. 그러니까 이 친구로부터 빼놓을 수 있는 걸 다 빼놓는 거예요. 아, 납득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이런 거예요. 물을 만약에 조금만 가지고 있잖아요. 물을. 그러면 이 친구가 금방 농도가 짙어져서 추출을 금방 멈춰요. 근데 물을 많이 쓰면은 추출이 더 많이 돼요. 이 농도, 같은 농도 도달할 때까지 오래 걸려서. 그냥 물을 많이 쓰면은 추출이 더 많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물을 많이 쓰는 거예요. 침출식에서 더. 제가 기회가 되면 설명 좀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대신 단점은 있겠죠. 농도가 좀 연해요. 뒤에서 또 이야기할게요. 그 다음에 원두 분쇄에 대해서는 뭐 따로 저도 이의가 없습니다. 이의가 없습니다. 물 붓는 것도 뭐 마음대로 하세요. 15분 이내 하든지 <laughs> 30분 이내에 하든지 별로 중요하진 않아. 너무 오래, 아니 분쇄해놓고선 밥 먹고 오는 건 안 돼. 근데 그 이내에 할 거라면은 크게 뭐 어떤 시간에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이따가 뒤에 중요한 얘기를 좀 할게요. 그 다음에 브레이킹을 할 때 뭐 브레이킹도 뭐 마음대로 하세요. 뭐 이렇게 시원하게 하든지 위에만 걷어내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대신 일정하게 하세요. 그게 핵심입니다. 뒤에서 또 얘기할게요. 시험도 입천장 다 데이고 싶으면 그냥 바로 하세요. 근데 이 사실이에요. 제가 뭐라고, 제가 좀 대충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사실이라 그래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애초에 이 목적이 무엇인가를 잘 생각을 해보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 핸드 드립 내릴 때 뭐 꼭 어떻게 해라 정해진 거 있어요? 없잖아요. 여러분 마음대로 내리잖아요. 그죠? 미선님이 커피 오늘 내리는데 제가 옆에서 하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러면 좋아요? 안 좋죠? 짜증나죠? 네가 뭔데? 그럴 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마음대로 하세요. 중요한 거 아닙니다. 대신 일정하게 해야겠죠. 뒤에서 또 이야기할게요. 자, 그 다음 커피에서 우리가 평가하는 항목들입니다. 보면은 뭐 fragrance, aroma, flavor, aftertaste 쭉쭉쭉 있는데 여러분들이 점수를 낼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카메라 끄고 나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하나씩 우리 여러분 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나씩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이거는 fragrance는 우리가 분쇄된 향을 fragrance라 그러고 아로마는 젖은 향을 말하죠. 그리고 약간 마른 향, 젖은 향, 그렇죠? 분쇄했을 때 나는 향, 그리고 물에 닿았을 때 나는 향. Flavor는 뭐예요, 동건님? 향미요. 동건님은 원래 대답할 때 이렇게 항상 미소를 지으면서 대답해 주세요. 너무 sweet해서. 물론 제 남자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저도 여자 좋아합니다. 향미요? 그 향미는 저도 알아요. 근데 향미가 뭐냐는 거죠.
혀랑 이제
네.
맛이랑 같이 복합적으로 느껴지는
네. 네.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향미라는 거는 향과 맛이죠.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그러니까 향과 맛을 복합적으로 아우르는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고, 향미라는 거는 이제 뒤에서 또 설명하겠지만 향과 맛은 확실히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되죠. 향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맛은 5가지밖에 없죠. 뭐 더 있더라? 단맛, 쓴맛, 짠맛, 뭐 신맛 했나? 아, 나는 항상 이런 거 헷갈리더라. 단맛, 쓴맛, 짠맛, 신맛, 감칠맛 이렇게 5가지 이렇게 있죠. 그 맛 말고는 나머지는 다 향이죠. 그쵸? 그런 것들이 조화돼서 종합적으로 나한테 어떤 경험을 주고 있느냐, 그게 flavor고, aftertaste는 이제 꿀꺽 다 삼켰어. 다 삼키고 나서 입안에 남아있는 잔향이 얼마나 많냐, 그러니까 즉 얼마나 후미가 길게 이어지고 그 퀄리티가 얼마나 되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Body라는 거는 뭐죠? 우성님? 맞죠? 잘했어. 기억을 해냈어. Body는 뭐죠? 질감? 아, 무게감? 질감이에요, 무게감이에요?
질감,
질감이에요?
농도?
농도? 감사합니다. 아니, 앞에서 너무 다 대답을 잘해주셔가지고 틀릴 때를 기다렸어. 틀리진 않았지만 body는 질감과 무게감을 복합적으로 아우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거운 것도 body가 무겁다, 부드러운 것도 body가 부드럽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흔히 말하는 mouthfeel이라고 하죠. 질감은 좀, 그렇죠? Mouthfeel을 아우르고 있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body가 좋다라는 거는 굉장히 모호한 표현입니다. 질감이 좋은 건지 무게감이 좋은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무게감이 무겁다고 꼭 좋은 것도 아니고 무게감이 가볍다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그런 질감과 무게감이 어우러졌을 때 그 결과물이 좋냐 나쁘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질감은 굉장히 부드러워. 하지만 무게감은 가벼워. 가볍지만 부드러워. 기분이 좋아. 그러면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거죠. 좋게 평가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무거워. 아, 묵직해. 허나 굉장히 거칠어. 뭔가 내 입안의 질감이 텁텁해. 그렇다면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body라는 거는 질감과 무게감을 동시에 표현하는 말이다. 알아두시면 좋겠고, 밸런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clears throat> 또 뭐 나머지도 마찬가지지만 주관적인 표현이 될 수도 있어요. 이 균형감이라는 게, 그런 균형감이 좋은 게 뭔데? 라는 거잖아요. 근데 쉽게 설명하면은 그냥 직관적으로 쉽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산미는 좀 강해. 산미가 좀 강해요. 근데 그만큼 다른 맛들이 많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산미가 강하다고 인지가 안 돼. 그러니까 산미만 바라봤을 땐 굉장히 강하지만 다른 맛들과 어우러져서 이 음료가 굉장히 상큼한 느낌으로 다가와. 뭐 예를 들어서 레몬 이런 거는 밸런스가 안 맞죠. 누구는 맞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에 레몬은 밸런스가 안 맞아. 신맛이 너무 강해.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이제 한라봉이라든지 이제 그런 거 있죠. 비싼 거. 걔네들은 밸런스가 잘 맞죠. 물론 어떤 커피는 산미가 아니라 쓴맛이 더 두드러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밸런스가 맞지 않다. 반대로 어떤 독특한 뭐 튀는 맛이 없고 이 친구들이 잘 어우러져 있다. 그래서 뭔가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밸런스에서 좋게 평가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sweetness인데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sweetness에 대해서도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해왔지만 단맛이잖아요, sweetness가. 근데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커피에는 단맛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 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단맛은 없어요. 커피가 달다는 사람들은 진짜 그 똑같아. 소주 마시면서 달다 이거랑 똑같아. 제가 봤을 때 그 소주 마시면 달다고 하고서 어떻게 소주가 달아? 난 쓴데? 그렇다면 너의 인생이 달았다는 뜻이야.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 똑같아 진짜. 커피 마시면서 달다. 그 사람 인생이 쓴가 봐. 진짜로 커피는 단맛이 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나긴 해요. 그건 제가 인정합니다. 나긴 해요, 단맛이. 근데 그 단맛이 당류를 기반으로 하는 단맛은 아니에요. 단맛이 진짜 단맛이라는 건 우리가 당 종류, 단당류, 포도당 같은 친구들이 혀에 닿았을 때 이제 작용 여러 가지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제 단맛이라고 인지를 하는데 그런 단맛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맛이 아니라 향과 질감으로 완성된다고 생각을 해요. 단맛이. 이건 제가 이해하는 거예요, 현재. 왜냐면 로스팅을 하다 보면은 달아지죠. 그렇죠? 달죠. 단향이 나요. 근데 그 단향이 혹시 오늘 지하철 타고 오신 분? 혹시 지하철 타고 오면은 부천에서 오셨죠? 부천에서부터 여기 주안까지 오실 때 중간에 델리만주 파나요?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알고도 몇 번 당한 게 있는데 그게 델리만주예요. 델리만주는 막 지나가면은 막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먹어보면은 그게 아니야. 딱 그거죠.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향만 맡아도 달아 하잖아요. 너무 달콤해. 하지만 그걸 단맛이라고 표현하진 않죠. 커피도 로스팅으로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또는 생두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달콤한 캐릭터가 있는데 그걸 우리가 단맛이라고 표현을 할 뿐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단맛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설탕이라든지 사탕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죠. 그럼 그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 입안에서 느껴지는 질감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 약간 끈적끈적한다든지 또는 약간 뭐 이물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느꼈을 때 단데? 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 이 사람한테 물어봐요. 단맛이 뭐예요? 커피가 어떻게 달아요? 물어보면은 막 달대. 근데 물어보면 다 달라. 그러니까 사람마다 단맛의 기준이 다 다른 거예요, 표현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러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냐는 거예요. 쓴맛은 우리가 쓴맛 난다 그러면 다 통일되어 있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근데 커피에서 단맛은 통일이 안 돼 있어요. 그럼 그걸 바탕으로 뭐라 생각할 수 있냐? 적어도 단당류는 아니다. 제가 설탕 한 스푼 퍼드리면 동건님 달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 스푼 퍼드리면 달다고 하겠죠? 근데 커피는 안 그렇다고. 통일되어 있지가 않다고요. 그걸 바탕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향과 질감으로 완성되는 게 달콤함이다. 그래서 저는 단맛이라는 표현을 잘 안 하고 달콤함이라는 표현을 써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맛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할 수도 있겠지. 설탕을 뿌리면, 시럽 넣으면 존재할 수도 있지. 그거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 clean cup. <clears throat> Clean cup이라는 거는 이제 물론 잠깐 타임. 누가 이럴 수 있어. 어떤 사람은 캐릭터를 가지고 달콤함을 비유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초콜릿 같은 달콤함이 있다. 그런데 그 곧이곧대로 믿으면은 뻥이죠. 아, 커피가 어떻게 초콜릿 같이 달아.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생각해보니까 저 그런 적 있어. 근데 그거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그 초콜릿처럼 달다라는 거는 제 생각에는 초콜릿처럼 달다는 거는 초콜릿에서 느꼈던 경험들을, 개인의 경험을 단맛으로, 달콤함으로 표현을 한 거지 실제로 초콜릿에서 나는 단맛이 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비유하시는 분들도 있다. 그러니까 초콜릿 같은 향이 나면 달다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어요. 전 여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사회적인 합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그 다음 clean cup. Clean cup은 깨끗한 거죠. 그러니까 그 규정에서는, 규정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지. 거기 프로토콜에서는 투명성이라고 표현해요. 투명도 얼마나 투명한가. 근데 그 투명하다는 거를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농도가 옅은 거랑 투명한 거랑 약간 달라요. 우리 농도가 옅잖아요. 그러면 깨끗하다고 생각해요. 깨끗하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커피도 없고 물밖에 없으니까 깨끗하죠. 근데 그건 clean cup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Clean cup은 정상적인 어떤 추출이 되어 있을 때, 그러니까 정상적인 농도 범위 안에 들어와 있을 때 이 친구한테 defect가 없는 거를 clean cup이라고 합니다. 결점이 느껴지지 않는 거를 우리는 clean cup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Uniformity는 우리가 평소에는 잘 할 필요가 없는데 여러 가지 컵을 놓고선 이제 똑같은 커피, 한 커피를 가지고 여러 가지 컵을 놓고 평가를 하게 돼요. 왜냐면은 이 커피에 그러니까 결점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컵 사이에 통일성이 얼마나 있는가. 뭐 세 개는 좋은 맛이 나지만 두 개는 뭐 안 좋은 맛이 나타났다든지 이런 경우를 우리가 uniformity라고 합니다. 오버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 드는가. 그러니까 이게 진짜 개인적인 평가예요. 나는 종합적으로 이 커피가 어떻다고 생각해 라는 걸 이제 점수 표현하는 거고, defect 같은 경우는 뭐 이제 SCA에서 규정하고 있는 여러 가지 커피 defect들이 있죠. 물론 그게 <clears throat> 생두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생두를 평가할 때에는 생두에서 느껴지는 defect를 쓰는 거예요. 그죠? 로스팅을 평가할 때는 로스팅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defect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물론 여러분들께서 이제 쓰지 않을 것 같지만 산미가 빠졌대요. 자, 지금 이제 PD 같았어요. 알죠? 뭔지 알죠? 딱 할 때 뒤에서 카드 들고 산미가 빠졌어요. 산미는 specialty 커피에서 핵심이죠. 왜냐면 커피에서 우리가 생동감, 어떤 되게 fresh한 느낌을 주게 하는 게 산미이기 때문에. 끝입니다. 물론 그 산미를 표현할 때 우리가 과일을 주로 많이 비유를 하죠. 제가 그거는 향미를 나타내는 언어 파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효정님. 까지 하고 저희 한 5분 정도만 쉬었다가 바로 할게요. 괜찮을까요? 네. 좋아요.